왜 저를 죽여요? 이게 왜 이렇게 되냐고. 진짜 이거 너무 보고 싶긴 하거든요. 비키니 입은 카모. 오늘 이렇게 생일인 기념 예예 카모가 이렇게 준비를 살짝 해왔는데, 카페에 어떤 분이 보셨을지는 모르겠는데 카페에 이제 비키니라고 이렇게 있었거든요. 저 진짜 너무 궁금했어요. 이거 진짜 꼭 봐야 될 것 같아가지고. 자, 비키니 입은 오리란 그냥 단순히 수영복을 입고 있는 오리가 아닐까? 하지만 아무리 머릿속을 생각해보아도 비키니 입은 오리? 상상이 가지 않는다. <laughs> 생신 기념 비키니 <laughs> 입은 오리. 왜 커미션으로 이걸 맡기냐고요. 그리시는 분은 어떤 기분이셨을까? 와, 아, 내리기 너무 무서워. 오리가 아닌데? 사람인데? 잠깐만. 어? 아, 잠깐만요. 아니, 사람일 줄은 전혀 예상을 못했는데요? 아니 근데 깨알같이 옆에 카모도 비키니 입은 거. 아, 너무 웃긴데. 그만 알아보도록 하죠. 우리 별똥단들. 그만 알아봅시다. 이야, 그래요. 카모가 또 <laughs> 저렇게 섹시한 모습을 보여줄 수 있었다 이 말입니다. 예, 우리 카모가 섹시할 리 없어요? 아니, 자 봐봐요. 오늘 그래도 이렇게 옷 입고 왔는데 어때요? 조금 섹시한 <laughs> 느낌이 있지 않나요? 없지 않아 있지 않나요? 약간 이런 느낌? 없어요? 아, 없어요. 디코요? 디코에 미치까 플리즈. 아, 일단 첫 번째 카모 옷 벗었을 때. 아, 정확해요. 카모 옷 벗었을 때 이런 느낌일 거예요. 정확할 거예요. <laughs> 빠르게 넘어가죠. 자, 두 번째 사진. <laughs> 비키니 입었을 때. 아니 잠깐만요. 바지는 안 입은 건가요 그러면? 바지도 그려주세요 제발. 세 번째 사진. 카모 마린복 복장. 이것도 되게 귀여운 것 같은데요? 카모의 또 다른 마린 복장인 느낌? 바지도 없는지도 모르겠지만 이것도 귀여운데요. 예. <laughs> 다음 게 <laughs> 이건 진짜 왜 그려주시는 거야? <laughs> 아니, 이건 바지도 있어. 바니걸 카모에 이은 메이드복 카모. 와, 정말 감사합니다. 이야, 우리 별똥단들 이렇게 디자인 이렇게 잘해주실 줄은 몰랐는데 나중에 패션쇼를 좀 해봐야 되겠어요. 우리 별똥단들 금손이신 분 많을 것 같단 말이죠. 딱 됐어요. 좋아요. 자, 이렇게 드디어 시작해봅시다. 진짜 이거 너무 보고 싶긴 하거든요. 비키니 입은 카모. 자, 그러면은 시작해보도록 하죠. 저의 주제는 비키니 입은 카모였습니다. 캬! 그래서 답진님은? <laughs> 잠깐만요. 잘 그리셨어. 비키니 카모 섹시하다. 아니, 비키니가 복사가 된다고? 아니, 비키니 복사에 눈을 깜짝거리는 인간 카모? 아니 이게 뭐야. 아, 이렇게 끝나는 거예요? 너무 요염하게 잘 그리셨다. 이거 되게 잘 그리셨네요. 아니 다들 금손이신데? 뭐야. 운동하는 카모님. 아, 이거 제가 받았었죠. 자, 헛들헛들 운동하고 있는 카모를 그렸고, 운동하는 카모님 맞았어요. 아니 잠깐만요. 왜 저를 죽여요? 아니. 결국 운동하다 죽게 돼버린 거예요? 분명 좋았는데. 아니 근데 이게 너무 웃기다. 그림 그리는 카모님 히히히. 어? 이 주제 한 번도 못 받았는데? 오, 귀엽다. 아, 시간이 부족했었나 보네요. 그래서 마린복 입은 카모가 됐는데. 아, 잠시만요. 이거 스타크래프트인가요? 아니, 왜 이게 이렇게 되는 건데? 마지막이 왜 이렇게 되는 건데요? 분명 처음에는 좋았는데 가면 갈수록 파멸인데? 아니, 카모! 그저 음냠냠 카모. 치킨을 보고 입맛을 다시는 카모? 아니 이게 이렇게 된 거였구나. 아, 너무 웃겨. 어떡해. 아니 동족보 시간이라고요. 아니 근데 이게 진짜 레전드. 와, 너무 잘 그려주셨다. 감사합니다 진짜. 카모는 야옹하고 울어. 어? 카모는 야옹하고 울어? 뭐야 이게 뭐야. 강아지가 된 카모자. 이게 왜 이렇게 되냐고. 아니 카모는 먹었는데 더럽게 맛없어서 기침을 하는지. 이게 무슨, 이게 뭐, 왜 마지막에 이렇게 되는 거죠? 여기 주제가 제일 파멸적이다. 다리가 튼실하게 발달된 왕발 카모? 오, 처음 들어보는데요? 벌크. 아, 이게 bulk up이 된 거구나. 이게 이렇게, bulk up이었구나. 운동하는 카모가 아니었구나. 아이, 너무 귀여운데요? 너무 귀엽다. 아니, 뭐야. 이게 이렇게 됐네? 이게 이어졌어요. 와. 아니, 어마어마하다. 와, 이 근육을 봐봐요, 우리 별동란들. 와. 마지막! 바니걸 입는 카모? 본 적이 없는데? 아, 바니걸을 비키니로 바꿨구나, 내가. 아, <laughs> 살찐 뭐예요, 이거? 너무해! 아니, 살쪘어! <laughs> 아니, 이게 뭐야. 아, 저 배가 너무 아파요, 지금. 지금 완전 살 뺐네. 와, 이거 어떻게 갭 차이 봐봐요, 우리 별동란들. 대박이다. 와, 감사합니다.
오늘 진짜 여름을 다 즐긴 것 같아요. 이미 오늘 여름이었어요, 여름. 너무 더워 지금. 와. 우리 별똥난들 열정적으로 많이 해주셔서 감사할 따름이네요. 이렇게 많이 생일도 축하해주시고 그림도 그려주시고 감사할 따름이네요. 예, 감사할 따름이네요. 네, 카모 생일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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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축하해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진짜 감사해요, 우리 별똥난들. 바이바이. 추바예요, 추바. 안녕. 감사합니다. 안녕.